<laughs> 깜짝이야. 형섭아, 근본 이호성 플래시 게임 어떠냐? 그게 뭐예요? 어? 어, 씨, <laughs> 깜짝이야. 아, 1편이 있네, 1편이. 씹서와 게임 아래 같은 것들 좀 치워줘라. 아, 알겠습니다. 설명할 테니 잘 들어라. 일단 그들을 만나면 죽은 목숨이야. 하지만 여기서 그들을 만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지. 이 게임의 목적이 그들에게서 살아남기 위한 것이거든. 탈출하든 그들을 죽이든 간에 자기 몸을 지켜. 조금 있으면 시작하겠는데 만약 실패하면 그들이 너를 반길 거야. 조언을 하나 해줄게. 내가 왜 복수형으로 만든지 생각해봐. 오, 뭐야? 어? 어, 뭐야? 어, 왜 이렇게 퀄이 좋아? 받는다.
안녕하세요. 택배기사입니다.
<laughs>
지금 받으실 수 있나요?
받는다고 한다.
지금 당장 드리러 가겠습니다.
어? 어, 왜?
나랑 빨리 문 좀 열어보라. 나랑 빨리 문.
수상하니 열지 말자.
당장 문을 열지 않으면 문을 부수고 들어간다.
잠깐. 아니, 빨리 안 눌렀더니. 아씨, 기다려봐.
당장 문을
장롱에 숨는다. 야, 잠깐.
열지 않으면
창밖으로 뛰어.
아, 병원이요. 놀라지 마세요.
나랑.
오우. <laughs> 야, 개 무서운데? 와, 퀄 미친 거 아니야? 야, 2 가보자. 엄마. 이호성, 야구선수 4번 타자. 아, 이 그 정도라고? 힌트는 1편의 힌트도 도움이 되고 추가로 다른 힌트를 줄게. 그들을 믿지 마라. 진실을 보이면 죽는다. 아, 그러니까 여러 명이라는 거구나. 이게 뭐야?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와, 컴퓨터 씨발 개틀딱이네. 무죄. 오, 가면 얻었어.
나랑 빨리.
아니 나 가면 썼잖아.
나랑
어떻게 해야 되는데? 어? 아, 씨, 이거.
나랑 빨리 문 좀 열어보라.
아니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결국에? 씨, 이제 안 무서운데? 솔직히 너무 뻔해. 탈출 엔딩 없는 거 같은데? 어? 왜 다시 탔지? 주먹만한 뭔가를 넣을 수 있는 크기의 구멍이다. 무언가를 넣으면 될 것 같아. 뭐 이게 탈출하는 법이 있나 본데? 기다려봐. 집으로 가서 그러면 이호성 가면 획득하고 장롱 왼쪽에 뭐가 있다고요? 어?
나랑
아, 이발. 야, 아 그만하자.
나랑
힘들다. 좋은 게 아니라 패턴이 똑같잖아. 어?
이제 롤 들어가자. <laughs>